어, 뭐야? 에? <laughs> 아, 안 되겠다. 억탱 억탱 아니고 에스텔 한번 해야겠다.
혼수로는 못 쓰겠어.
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. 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해.
이럴 때일수록
<clears throat> 아!
집에도 이런 연못이 있으면 좋겠다.
<laughs> 아, 11 세트 버리지 마!
이거면 누구든 넘어오겠어.
11 세트 버리지 마! 아, 네, 감사합니다.
아, 10,000원짜리 미션 들어와서 어쩔 수 없었네.
하객은 많이 왔을까나.
뭐? 미션 안 들어왔는데 그냥 버린 거라고? 자연님.
<laughs>
식이 아니야.
뭐, 미션 안 들어왔는데 그냥 버린 거라고?
결혼하면 감자튀김도 많이 많이 줘야지.
알파가 나타날 거야.
<laughs>